끌 때가 아닌 것 같은데. 힐러가 좀 더 필요해. 좀 색다른 힐러가.
갈등만이 우리를 진화시킨다.
어디 보자.
신나게 달려보자고.
이번엔 절대 실패하지 않겠다.
부드럽게.
적의 공격까지 30초.
요즘에 캐릭 상대 대사 없나?
이? 있지 않을까?
탈론이니까. 근데 일단 위도우는 아까부터 계속 만났는데 위도우하고 뭐가 없었어.
하키 장비 챙겨올 걸.
리퍼랑 만나면 있을 것 같은데.
어디 꼽사리낄 경기가 있을 것 같은데.
간판에 내가 리퍼를 해보지. 눈반이 가면 뭐라고 대사 있지 않을까?
몰라. 지금 방금도 여기서 이번에는 실패하지 않겠다 이랬거든?
5, 4, 3, 2, 1.
맵 상호작용 없고.
공격이 시작됩니다.
이번에는 실패하지 않게. 아, 여기서 실패했었잖아.
A 거점을
그지?
솜브라.
수비하십시오.
솜브라가 점프 쳐가지고.
뭐 있긴 있네. 그러니까 대사가.
그치?
라이징 아파컷!
어, 왜? 왜? 저번에 방금 왜?
적지에
내게서 숨지 못.
왜? 뭔데?
난 쓰러질수록 강해진다.
바꾸냐? 어?
내 거점에서 저 머저리들 치워.
언제 나오냐? 집에서 학교 구경이야? 왜? 우울해?
씨발, 쟤네 아나 있어? 아, 씨발. 아우.
전투는 계속된다.
신나게 달려보자고.
적이 거점을 차지한다.
거점을 잃었습니다.
아니, 이 새끼들이.
새로운 수비 지점 B 거점.
루시오가 사금은 아니지.
세상에? 쩌네.
이리 은인 게 말이 되냐?
붕 됐다.
납작해져.
어우, 수면! 안 돼!
도망쳐.
나이스. 어, 헤드샷 터졌네? 그거
야, 잠깐만.
좌클릭이야? 둔피 헤드샷 판정 날게 좌클릭 그거밖에 없지?
어.
누워있어라.
아마도?
둔피가 약간 루시오랑 붙어있는 게 좋은 것 같아, 진짜. 움직임이 빨라가지고. 움직임이 빠른데 또 겐지처럼 막 날렵한 느낌은 아니라서 순간순간 속도가 좀 빨라지는 거지, 원래.
야, 초월 저기. 초월 봐.
그리고
전투는 저도, 전쟁은 이긴다.
그냥 나 궁 안 써도 되겠지. 아, 이거 있구나. 젠지.
솔저 이게 궁까지 쓸 일이었어?
네, 나 죽었는데. 아마도.
솔저 궁 썼어. 디바 메카 터졌는데 궁 썼어. 송하나 혼자 있는데 궁 썼다고 저 새끼.
누구?
저 새끼 송하나 잡으려고 궁 썼다고.
누가?
이게 말이야 막걸리야 이씨.
누가?
나는 다시 일어선다.
아나 어디 갔어? 심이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위도우랑 솔저가 셀카군이. 그나마 둠피가 앞에서 어그로를 끄니까 지금 이 정도지. 힘도 없구만. 왠지 오른쪽으로 돌았다.
뭐야? 뽕이 어디로 간 거야?
납작해져.
빠져서.
나이스.
적을 포착했다.
야, 메카만 터뜨리자, 메카만. 아, 시켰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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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갔다. 솔저야, 돌아와, 이 등신아! 야, 이 등신아! 쟤 아까부터 뭐야, 진짜.
석양치.
눈피 왼쪽으로 넘어왔어. 자리야. 나이스! 아, 수면총 맞았어. 안 돼. 괜찮아, 풀피니까 안 죽을 거야.
잠깐 뭐 못하도 수가 없는데.
느낌 오지?
쟤 솔저 뭐지, 근데?
왜?
치료 필요한 사람 없나?
너무 못하는데? 야, 레벨이 500이 넘었는데 저건 좀 아닌 것 같아. GID가 아닌가?
뺐나?
저걸 왜 티어가 높나?
세상에 이해할 수 없는
이게 우리를 보호할 거예요.
또 재밌어 너무 왔는데?
파라 나왔다. 위도우랑 솔저가 있지만 1인분을 못하는 애들이라서 파라한테 털릴 것 같은데?
승전.
아, 젠장.
둠피 딸피, 둠피 딸피. 나이스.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떴어, 떴어.
전투는 저도 전쟁은 이긴.
비벼, 비벼, 비벼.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파라만 좀, 아씨. 파라 잡았어. 됐어, 됐어. 끝났어, 끝났어.
뭐야?
일단 막았어.
아니야? 1분 남았다.
아직 할 일이 남았다.
이 새끼들 뭐야, 왜 거길로 들어가? 토르, 토르, 토르. 오른쪽, 오른쪽. 이야. 아씨, 아나 저 새끼 힐 엄청 잘 주네.
쓰러져도 일어설 뿐.
둠피 넘어왔는데? 아? 나! 아, 나 죽어! 미안해. 오, 디바가 매트릭스를?
날 막으려면 그 정도로는 안 될 거다.
맥크리 딸피, 맥크리 딸피. 아, 힐 못 받겠다.
끝.
파라 넘어왔다. 오른쪽 위로.
남은 시간 30초.
누워있어.
아씨! 아, 아깝다. 디바 매트릭스가 좀
남은 시간 10초.
거리가 좀 멀었나봐.
아직 안 끝났.
어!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근데 비빌 게 없어.
넌 강해졌다.
필요 없어.
돌격해.
막. 아, 이렇게 끝나나? 아우, 씨!
난 쓰러질수록 강해진다.
이거 한 명씩 들어가서 비비니까 캐릭이라도 좀 바꿔서 가야 되는데, 씨, 위도우 저 개 같은 년.
적이 거점을 찾아.
잠시만.
비벼야 될 상황이면 좀 비빌 걸로 좀 바꾸든가, 씨, 진짜.
최고의 플레이.
그런.
목표를 포착했다. 석양이
동시 처치.
샷은 괜찮네. 다른, 네. 근데 우리 편도 그렇고 상대편도 그렇고 둠피가 딱히 활약하는 장면은 못 보겠다.